안녕하세요. 광주가구스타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저희가 통가죽 4인 소파 준비를 했어요. 이 제품은 금액이 134만 원이에요. 요즘 뭐 통가죽 소파 구매하시려면은 뭐 300만 원, 400만 원 뭐 이런 가격대가 대부분인데 저희가 100만 원 초반, 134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. 이탈리아 마스트로토사의 가죽이에요. 굉장히 이렇게 보시면 표면도 부드럽고 내구성도 좋은 원단이라 뭐 여러분들이 뭐 알고 계신 구찌 가방에 사용하는 가죽이 이 마스트로토사의 가죽이고, 외제차 아우디 시트로 쓰는 원단이에요. 내구성도 충분히 다 검증이 된 제품이니까 뭐 오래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에 나오는 이 전면 모든 부분, 등부터 팔걸이 이 밑에까지 전부 다 통가죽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보통은 요런 데만 쓰고 이 색이 딱 끊고 사실 안 쓰거든요. 근데 요거는 통가죽을 전부 다 넣어서 준비를 한 제품이고, 이렇게 앉으셨을 때는 통가죽 제품의 특징이에요. 좀 저희가 탄탄한 방석으로 준비를 해서 뭐 호불호 없이 모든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, 등받이 높이를 굉장히 높게 조정을 해놨어요. 그래서 이 탄탄한 방석을 조금 보완할 수 있는, 이렇게 앉으셨을 때 방석은 탄탄하지만 등이 편안하게 머리까지 받아주기 때문에 오래 앉아 계셔도 뭐 허리 아픈 거, 뭐 눕고 싶다 이런 느낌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